I am Groot만 말하면서 게임 승리하면 오천 원 이 코인이요. I am Groot.
I am 그루트요?
이 코인까지 뭐 있겠습니까? 일 코인, 일 코인으로 합시다.
조향사 할까요?
자신 있는 걸로 하세요.
둘 다 자신이 없는데요?
<laughs> I am Groot. I am Groot.
어, 심장 그루트. 심장 I am 그루트. 어우, 우산 그루트.
요구르트?
우산 요구르트.
I am Groot.
아, 향수 I am 그루트.
굿 루트.
어, 삼 초 I am 그루트. 일 초 I am 그루트. 아, 향수 on I am 그루트.
이 정도면 그냥 말하는 거 아닌가요? I am Groot? 아, 좋았어요. I am Groot.
아, I am 그루트.
<laughs> 띠링 그루트.
아, damaged I am 그루트. 코스가 I am 그루트.
어, 쟁무상 그루트.
어, 제꼈다 I am 그루트.
좋았다.
어, 인성돈으로 못 갔다 그루트.
I am 그루트. 어카노 그루트.
와,
천태만상 인간 세상 I am 그루트.
어, 해독기 다섯 개 I am 그루트. 사거리가 I am 그루트.
어, 사천 원 고맙다 그루트. 헬 탔는데 그루트?
누구한테 탔냐 그루트?
어디 갔노 그루트? 여기 있다 그루트.
탐사원이 구출하러 왔다 그루트.
어, 삼파 서폰으로 간다 그루트. 조심해 그루트.
어이, 구출됐다 I am 그루트.
놓쳤나 그루트?
어, 차, 찾으러 온다 그루트.
큰 걱정으로 동선 잡아 그루트.
어이, 가는 중 I am 그루트.
케어 그루트?
어, 어, 어. Oh my, oh my, 오엠지.
오케이 오케이.
어, 탐사원 I'm care I am 그루트. Care. Oh no, oh no. I am 그루트. I am 그루트. 어? 헤이, 해독이 아예 안 되고 있다. I am 그루트.
자, 이제 됐다 그루트. 밟고 가라 그루트.
야 쓰레기, 작은 고추의 매운맛을 보여주마.
어?
폭풍저그 홍진호가 간다.
이거 좀 위험하다 그루트.
돌핑구님한테 갔냐 그루트?
어, 놓쳤다 그루트. 자, 이제 큰, 큰 집으로 가면 된다 그루트. 나한테 온다 그루트. 형님 그루트. 형님 그루트. 형님 그루트. 싹싹 그루트. 아, 여기, 여기는 전 죽었다고 봐도 무방하겠는데요 그루트. 싹싹 그루트. 피해줘 그루트. 한 바퀴 돌고 그루트. 여기서 꺾어 그루트. 오케이! 꺾어! 나이스 그루트. 닫아줘! 안 닫아주지? 형님! 그루트! 우와! 그루트! I am 해독기 두 개 남았다 그루트. 좋았다 그루트.
I am 그루트. 왜 심장이 뛰냐 그루트?
해독해 그루트!
바피라 해독이 힘들다 그루트.
내 근처라 그루트.
아, 인성돈 I am 그루트.
오케이.
띠링. 싹싹 그루트. 자, 큰 집으로 갈게 요 그루트. care 부탁드립니 그루트. 오케이, 피해주고. 예. 오케이, 용병을 쫓는다 그루트.
Nice라 그루트.
Nice.
여기 인성존이랑 그 큰 진분에 다 있다 그루트.
알겠다 그루트. I am 그루트.
어, 탐사원. 어, 어, don't do that, don't do that. I am 그루트.
그루트.
어, don't do that, I am 그루트.
어, 형님 그루트. 어, 들켜 그루트. 형님 서폰 no no 그루트. 서폰 싹싹. 오케이 그루트.
Nice I am 그루트.
이러지 마세요 그루트. 이러지 마세요 그루트. 우와, 죄송합니다 그루트. 자, 해독 다 돼가나 그루트. 해독해 그루트.
한참 멀었다 요구르트. 어, 치, 치료 그루트 아니 그루트.
해독을 했었어야 됐는데 그루트.
구출 두 명 요구르트.
아, 인기쟁이다 그루트. 이러면 해독을 누가 하나 그루트?
I am 그루트. 잉, 어, 베리. 어, 빠삐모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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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?
안 살리나 그루트? 나를 어쩌자고 이런 그루트? 어, 서폰으로 날아오는데 그루트? 이거 care 부탁 그루트. 어! 어, 이걸! 어, 탐사원이 맞았어. 나 그쪽으로 가야 돼 그루트. 거기 해독 끝나가나 그루트? 오케이 오케이 그루트.
여기는 다 끝나간다 요구르트.
재행무상? 오케이, 날아오면 반대로 싹싹 띠링. 아, 띠링
나도 맞았다 그루트.
띠링 띠리리리 띠띠띠리 띠링. 어, 이거 몇 편이야? 오케이.
어, 어, 아드가 터졌다고 요구르트.
어! 도망가 그루트! 나한테 오 그루트! 일로 오라 그루트! 여기서 붙자 그루트. 싹싹 그루트. 한번 꺾어주고 그루트. 오케이 그루트. 왼쪽으로 돌고.
Nice 그루트.
이런 거 안 통한다 그루트. 오른쪽으로 돌고. <laughs> 주솔 그루트. 싹싹 그루트. 형님 그루트 닫고. 예, 기절. 같이, 같이 기절.
어, 근데 아직 문이 안 열렸다고 I am 요구르트.
과연?
아, I am 그루트. 어, 근데 문이 거의 다 열린 것 같다고 I am 그루트.
자, 이제 재행무상으로 날아가는 것 같다고? 화면이 안 움직인다 그루트.
아, 내 텔 텔포다 요구르트.
오케이 됐노 그루트?
문이 안 열렸다 그루트.
아, 더 뻐겼어야 됐는데 그루트.
아니, 상상도 못한 teleport다 I am 그루트. 여기서 넘는 척? 이걸 할 게 아니라 넘었어야 됐죠? 어! 어!
I am 그루트.
I am 그루트. 아, I am 그루트. 어, 자일 I am 그루트. Nice I am 그루트. I'm die I am 그루트. I am 장원으로 I am 그루트.
아, 이거 다 이긴 게임인데 그루트. 아쉽다 그루트.
아, 아깝다. I am 그루트. 아, 진짜 그 몇 초 차이로 무승부가 됐네요. 아, 근데 텔폴즈는 진짜 꿈에도 상상 못했네.
예,
이건 미션을 떠나서 엉둥이들 귀여워서
일 코인으로 충분하다면서.
충분했습니다.
쏜다 그루트.
다시 못할 것 같아요. 예.
네네네.
다 그루트 그루트.
고맙습니다. 좋아요.